우리 모두 협동조합 이사장을 맡고 있는 이희경입니다. 우리 조합은 조합의 목적 사업을 수행하기 위해서 총 여덟 명의 전문가들이 참여하여 구성되었는데, 도시하루 이내에 발생하고 있는 다양한 환경 문제들, 특히 녹지 부족, 도시 홍수, 폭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함께 모여서 방안을 모색하고자 관련 분야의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들이 뜻을 모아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조합은 조합 활동을 기반으로 도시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고 환경을 보존하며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어울림의 플랫폼을 만들고자 합니다. 물의 효율적, 종합적, 체계적 이용 관리 중심으로 도시 생태계 복원 및 자연 환경 보존을 위한 솔루션을 제시하고 설계 및 시공하는 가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빗물 이용시설, 빗물 침투 저류시설, 식생 체류시설 등 건전한 물 순환에 필요한 각종 엘아이디를 시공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모두 서로 협력해서 다양하고 복잡한 환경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게 우리 모두 협동조합만이 가지고 있는 강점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릇된 수자원 관리를 바로잡고 물순환 체계의 건전성을 회복하는 것이 시급하다고 생각돼서 거기에 물에 관한 사업에 포커스를 맞추게 되었습니다. 친환경 대체 수자원인 빗물의 효율적 활용과 관리로 물순환 체계를 회복하고 시민들의 그릇된 물 관리로 발생하는 모든 문제와 고충으로부터 자유롭고 안전한 물 안심 도시를 조성하고자 하는 게 저희가 추구하는 사회적 가치입니다. 시민 참여형 물순환 빗물마을 조성, 도시 재생, 도시 농업, 엘아이디 관련 시설, 설계 및 시공 컨설팅 등 다양한 분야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빗물의 다양한 활용을 통한 도시 공기 정화 및 도시 시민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환경 복원화 사업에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반응과 호응이 매우 좋았고 주관 기관에서 우수 사례로 선정됐을 때가 아주 기뻤습니다. 우리 지역 청년들이 우리 모두 협동조합의 미래 가치를 보고 이곳에서 같이 연구 개발해서 공동의 이익을 창출하고 국가 이익 및 사회 발전에 이바지했으면 좋겠습니다.